제로페이 막상 써보니 정말 쉽고 간편했어요. 홈페이지에서 간편하게 가입했고 이 주 안에 우리 가게 큐알코드 키트가 도착했어요. 제로페이 앱을 깔고 간편하게 등록했어요. 이 모든 게 무료였어요. 손님이 앱을 열고 큐알코드 찍고 금액 넣고 비밀번호 누르면 끝! 계산이 완료되니까 바로 알림이 도착했어요. 손님 계좌에서 내 계좌로 바로 이체되니까 수수료가 영 퍼센트대. 카드 수수료가 줄어들면 새로운 의자를 구입할까요? 직원을 한 명 더 고용할까요? 행복한 고민을 해봅니다. 제로페이 막상 써보니 정말 쉽고 간편했어요. 간편하고 똑똑한 소비, 제로페이.